이거
파츠, 제대로 안 챙겼는데, 앞공다리가 없어요. AR.
거의 안에 없대?
제대로 못 봤어요.
버리고 왔냐?
40방향의 차 소리. 섰어.
어디?
40.
40방향.
총알이랑 콩비지 후라이팬 있다. 수선 있다, 수선.
저 라이트 그립.
카고팔. 카고팔 먹어야겠다.
아, 카고팔. 형 쓰시고.
이거 쓸래?
나 근데 왜 4배 들고 있지? 6배 먹었는데, 분명? 아, 짜증나네.
<laughs> 아, 우리 소음기 220.
내 6배 줄게.
에미사 소음기.
4배 놔줘.
순천 오늘 W도 봐야 돼.
W로 간다. East. W로 가요?
아니, W도 봐야 된다고.
어.
NC 방향에 있다, 애들. 노란 핀 쪽.
오케이.
최소 2명.
오, 지도 바뀜. 아, 저 에미사 소음기 잡고 가야 되나?
10방향 2명부터 잡아야 돼. 뛴다. 30방향으로 뛰고 있어.
둘 끝?
네. 3명이다.
쟤네들이 걔네들 아까
우리 본 거 같은데?
안 봤어.
나무 뒤 하나.
아니야, 아까부터 계속
나무 뒤 하나, 집 앞에 하나.
바위 뒤에도 하나 있고 집에도 있어.
오, 누구야? <laughs> 무서워. 소리. 씨. 제한되고 있음. 우리 쟤네들 못 잡을 것 같은데?
와,
그래, 쟤네 잘 쏜다니까.
삼뚝이네, 쟤네. 삼뚝, 삼뚝, 삼뚝. 아, 뚜껑 날렸는데 삼뚝이었어, 씨.
우리는 거기서 뛸 수 있어요.
뛰어, 바로 뛰어야 된다. 바로 뛰어야 된다, 니.
예.
안으로 그냥 뛴다.
네.
쟤들 위로 올라간다. 다행히. 바로 뛰.
어?
오씨. 무서워.
여기서 숨어야겠다, 우선.
도핑.
아, 뚜껑이 없어. 오, 구자.
오. 나이스. 지도 괜찮아. S 방향이 있으니까. 근데 S 방향 애들한테 우리 위치 다 가르쳐줘갖고 지금 어쩔란 거 모르겠다.
네.
아, 뚜껑이 없네.
순천아,
네.
우리 남쪽으로 가자. 도로를 건너야 되겠다.
애들 80 방향으로 왔어.
이야. 오메.
오, 술탄. 앞에 있다. 바로 사망.
Help help.
바로 사망.
Help help.
제가 가요. 현주, 네가 살릴래?
제가, 네, 제가 할게요.
바로 사망.
오, 저 위에 싸우고 있다. 75 이 방향. 집 뒤에 있대, 집 뒤에. 아, 쟤들 잘 싸운다. 저 TT 쟤가 그냥 막 죽여버린대, 계속. 아까부터.
어.
4대3. 우리 집 쪽으로 가자. 어, 집 뒤에, 집 뒤에, 집 뒤에, 바위. 120, 이 방향.
바위 뒤에. 바위 뒤에 우선 하나 있고, 내 옆에도 하나 있다.
나무 뒤에 있어요.
아, 수류탄 염병. 기절.
와, TT 겁나 잘 쏜다.
어, 쟤 장난 아니야.
집 쪽으로 붙어요. 우리 집 쪽으로 들어와요. 집 쪽으로 들어와.
현준아 앞에.
우리 집 현,
와, 바로, 바로 했다고.
나이스.
어.
치킨이다.
오.
마지막 두 명 내가 다 잡았어.
응?
야, 장난이 다 잡아버렸는데?
6kill.
나 1kill.
저도 이렇게 상이
6kill이야.
야,
얘, 얘네가 여기서
rating이 높은 이유가 있네요.
그니까.
어그로 끌어주는 바람에 애들이 나를 잘 몰랐어.
와, 씨.